아씨, 옆에서 친구가 맨날 카메라를 뭐 밑에서 위로 찍는다고 존나 뭐라고 해가지고 정면에서 찍는데, 지난번에 그 뚜껑 똑바로 쓰는 요령이랑 깨지면 바꾸라고 했으니까 헬멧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요. 헬멧을 고를 때 디자인부터 보지 마세요. 그리고 가격대부터 보지 마세요. 그리고 인터넷으로 사지 마세요. 헬멧은 무조건 마트를 가든 자전거 가게를 가든 가서 써보고 사세요. 써보고. 근데 왜 머리 사이즈 그 판매하는 데에서 안내되어 있는 것처럼 사이즈 제대로 재가지고 사이즈 맞는 거 사면 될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 대가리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앞뒤로 긴 사람이 있어요. 유럽 대가리죠. 근데 우리나라 대가리는 보통 여기 여기가 넓든가 여기 여기가 넓던가 씨발 다 넓던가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헬멧이 아무리 사이즈가 커도 이 눌리는 부위가 생길 수가 있고, 아니, 눌리는 부위가 없는데 막 요런 데가 뜰 수가 있다고요. 근데 뜨는 건 그렇다 쳐도 눌리는 부위가 있게 되면은 이게 썼을 때는 음, 쓸만할 것 같아. 근데 자전거를 타고 나, 타러 나가가지고 한두 시간 막 세네 시간 지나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트름이 나올라 그래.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요. 졸라 아픕니다 진짜. 막 자전거를 탈 수가 없어요. 막 편두통처럼 막 존나 아픈데, 그래서 헬멧은 써보고 눌리는 부위가 없어야 되고 특정 부위가 뜨는 데가 있거나 그러면 안 돼요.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사이즈 보고 뭐 쓴다 그러 뭐 산다 그러는데, 어떤 이제 브랜드마다 이 헬멧이 핏이라고 하죠. 핏. 이제 서양 유럽 핏이 있고 아시안 핏 있고 따로따로 나와요. 근데 아시안 핏도 이 머리통 두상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헬멧이. 그래서 아시안 핏이라고 나왔는데도 내 머리통이 아시아 사람들 머리통이 다 똑같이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방금 말했듯이 관자놀이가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여기 어디쯤에 안 맞을 수도 있고, 여기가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헬멧을 써보고, 이제 헬멧은 이게 틀이 딱딱한 고정된 틀이잖아요. 움직이지 않잖아요. 모양이 변하지 않습니다. 모자와는 다르죠. 모자는 그냥 뒤집어 쓰면 머리 모양이 바뀌 천이 이렇게 말랑말랑하니까 이렇게 움직여서 써지는데, 헬멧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써봐가지고 모자 쓴 느낌처럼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감싸주는 모양의 헬멧을 써야 돼요. 그리고 앞전에 얘기한 것처럼 다이얼을 딱 잠궈가지고 이렇게 흔들어보고 이렇게 흔들어보고 이렇게 해보고 헬멧이 놀지 않아야 돼요. 흔들흔들. 예. 그렇게 해서 맞는 걸 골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헬멧을 여러 개를 써보고 디자인이 내 면상하고 잘 어울리는 걸 고르고, 그 다음에 가격대가 내가 사는 거에 있어서 적절한가를 골라내가지고 헬멧을 후보군을 이렇게 압축해가면서 나한테 맞는 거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쓰세요.